산까치야 산까치야 어디로 날아가니. 내가 울면 우리 님이 오시다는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안수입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실 때 그 청명한 기분, 우리 모두가 공짜로 누리는 기쁨이죠. 코로나가 아무리 위협을 해도 주님이 주시는 청명한 공기는 막을 수가 없고 우리의 믿음도 파괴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기대합니다. 어느 좋은 날 아침에 주님이 날 천국으로 이끄시기 위해 나를 찾아오실 그날을 기다리고 또 기다립니다. 그래서 이제 부를 노래는 외국곡을 번역한 어느 좋은 그날 아침에 난 가리라 부르겠습니다. 바로 저희들의 고백입니다.
어느 좋은 그날 아침에 난 가리라. 주가 예비하신 그곳에 난 가리라.
난 가리라 오 영광 난 가리라. 멀잖아 할렐루야 그때에 난 가리라. 내 삶 끝나 슬픔 거칠 때 난 가리라. 자유 찾은 기쁜 새처럼 난 가리라. 난 가리라 오 영광 난 가리라. 멀잖아 할렐루야 그때에 난 가리라. 괴로운 짐 벗어버리고 난 가리라. 사랑 기쁨 넘치는 그곳 난 가리라. 난 가리라 오 영광 난 가리라. 멀잖아 할렐루야 그때에 난 가리라.
난 가리라 오 영광 난 가리라. 멀잖아 할렐루야 그때에 난 가리라.
힘이 되는 좋은 글, 안상현님의 글을 낭독체로 읽어드릴게요. 존재를 이끌어주는 가장 큰 힘은 사랑이다. 한 의사 선생님의 고백입니다. 내가 진주에서 인턴으로 근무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공사장에서 추락사고로 뇌를 다친 스물여섯 살의 한 젊은이가 새벽에 응급실로 실려왔는데 이미 얼굴과 머리가 심하게 손상되었고 의식은 완전히 잃은 후였어요. 서둘러서 최대한의 응급조치를 했지만 살 수 있는 가망은 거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심전도를 체크하는 기계 쪽으로 시선을 돌리는 순간 나의 가슴은 무겁게 가라앉고 말았어요. 규칙적이고도 정상적인 심장 박동을 나타내던 심전도 곡선이 갑자기 웨이브 파동으로 바뀌었는데 이것은 곧 죽음이 가까이 왔다는 걸 의미했으니까요. 보통 이러한 심전도의 곡선이 나타난 이후로 십 분 이상을 살아있는 환자를 나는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의 운명이 목전에 다가왔음을 느낀 나는 중환자실을 나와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에게 환자가 운명할 때가 되었으니 와서 임종을 지켜보라고 일렀습니다. 이미 가족들은 환자에 대한 어떠한 조치도 심폐소생술조차도 포기한 채 그의 죽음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이 젊은이의 부모님과 일가 친척인 듯한 몇몇 사람들이 슬피 울며 이미 시체나 다름없이 누워있는 그에게 마지막 작별을 고하는 모습을 보며 나는 무거운 마음으로 중환자실을 나왔고 간호사에게는 심전도 파동이 멈추면 곧바로 영안실로 옮기라고 일러두었지요.
그리고 다른 환자를 살펴보고 잠시 후 다시 그 중환자실을 지나치면서 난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한 시간이 지난 그 시간에도 그의 심장 박동이 느린 웨이브 파동의 심전도를 그리면서 살아 있었으니까요. 이런 경우를 나는 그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정말 신기하게 생각되면서도 쉽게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날 오후는 쏟아지는 응급 환자들을 돌보느라 더 이상은 그에 대해 생각할 겨를이 없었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자는 둥 마는 둥 그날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난 왠지 갑자기 그 젊은이 생각이 나서 다시 중환자실을 가보았는데, 물론 지금쯤은 아무도 없는 빈 침대이거나 다른 환자가 누워 있으리란 당연한 생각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그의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건 스스로도 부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방에 들어선 순간 나는 다시 한번 나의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아직도 그가 그 자리에 숨을 쉬고 있었던 거예요. 한없이 나약하지만 끊이지 않는 심전도 곡선을 그리며 그의 영혼은 아직도 그의 몸을 떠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걸 본 나는 심상치 않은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이 세상에서 그가 쉽게 떠나지 못할 그 어떤 이유라도 있는 것일까? 이것은 정말 과학적인 그리고 의학적인 상식으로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경우였어요. 나는 의사로서 의학적 지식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한 그 이상의 어떤 존재를 그 순간 무의식 중에 감지했던 것 같습니다. 하루가 다시 그렇게 지나고 그의 심전도가 웨이브 파동을 그린 지 장장 이틀이 지났고 다음날 아침 나는 또다시 그 중환자실로 가보았어요. 그의 몸은 죽은 것과 다름없었지만 영혼은 어떤 이유인지는 몰라도 아직까지 더없이 미약하게나마 이 세상에 그대로 머물고 있었습니다.
심전도를 나타내는 모니터 화면이 그 상황을 보여주었고 나의 예사롭지 않은 느낌도 그것을 뒷받침해주고 있었던 그 순간 갑자기 한 젊은 여인이 중환자실로 들어왔어요. 이제까지 본 보호자 중엔 없었던 사람인데 마치 멀리서 갑작스런 연락을 받고 급하게 온 듯 했어요. 젊은이의 애인인 듯 했는데 마치 넋이 나간 사람처럼 환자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했고 창백한 얼굴로 금방이라도 바닥에 쓰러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 여인이 그의 곁으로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난 한 옆으로 비켜주었는데 그 여인은 말없이 눈물을 쏟으며 가까스로 침대 옆에 다가섰어요. 바로 그 순간 갑자기 그의 심전도 파동이 멈추어 버렸습니다. 모니터 화면에서 끊임없이 지속되던 웨이브 심전도 파동이 한순간에 다 사라지고 마치 전원이 꺼진 것 같은 한 줄기 직선만 화면에 나타났어요. 이틀 동안 미약하게나마 뛰어왔던 그의 심장 박동이 바로 그때 멈춰버리고 만 것입니다. 의사인 내 가슴은 그 순간 서늘해지면서 왠지 모를 거대한 경이감에 사로잡히고 말았습니다. 이젠 정말로 이 세상을 떠난 그 젊은이와 그의 곁에 남겨진 여인을 그대로 두고 난 중환자실을 빠져나왔습니다. 그 후에 그의 임종 소식을 가족들에게 전하면서 그 보호자 중 한 사람에게 방금 온 그 여인이 누구인지 물어보았습니다. 그 여인이야말로 그 젊은이의 삶을 마지막 종점까지 끌어가면서 생명을 연장시킨 장본인이었으니까요. 그 여인은 결혼한 지 이제 삼 개월에 접어드는 그의 부인이었고 뱃속에 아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놀라움과 함께 마음속 깊숙이 형용할 수 없는 감정의 파도가 밀려옴을 느끼며 난 그 순간 내가 해야 할 행동이 무엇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여인이 나오기를 기다렸다가 다가갔고 그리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당신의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당신과 뱃속의 아기를 만나기 위해 얼마나 그 오랫동안 죽음과 삶의 경계에서 사투를 벌이며 오랜 시간을 기다렸는지를 영원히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얼마나 힘겹고 가슴 아픈 영혼의 기다림이었는지. 그리고 그것은 부인과 자신의 아기에게 전하는 그의 이 세상 마지막 메시지였어요. 그것은 바로 자기 피부치를 향한 사랑의 마지막 작별의 인사였습니다. 듣고 있던 여인의 눈에서 하염없이 쏟아지는 눈물을 바라보며 나는 두려움과 함께 표현할 수 없는 무거운 경외심까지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애절하고도 아름다운 사랑을 간직한 한 영혼이 가장 사랑했던 사람의 곁을 떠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난 한 영혼의 존재를 믿었을 뿐만 아니라 아주 생생하게 느꼈고 경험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존재를 이끌어주는 가장 큰 힘이 인간의 사랑이라는 것까지도요. 그 이후로 우리에게 가장 없어서는 안 될 영혼과 사랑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기 위해 의사의 길에 들어서는 후배들에게 나는 요즘도 이 이야기를 자주 해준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 간의 불가사의한 텔레파시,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만질 수 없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도 영의 텔레파시를 사용하시죠. 멀리 계셔도 아주 가까이에 계신 것처럼 우리 영혼과 교감하는 텔레파시를 하나님은 가지고 계시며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충분히 느끼고 누리는 것을 성령님의 임재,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라고 하지요.
늘 하나님을 향한 사모하는 마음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내 마음을 열면 하나님이 섬세하게 느껴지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치면 하나님의 기쁨이 전해지며 슬픔으로 떨릴 때도 하나님의 따뜻한 위로가 느껴지는 어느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텔레파시. 우리 영혼의 맥박과 함께 뛰는 하나님의 맥박을 느껴본 사람과 우리 영혼과 함께 전율하는 하나님 마음의 고동소리를 들어본 사람과 우리 속에 있는 단 한 가닥의 감정에서도 하나님의 가슴 속에 크게 흔들리는 사랑의 파문을 감지해 본 사람은 강영은 님이 말씀한 멀리 떨어진 곳에서 느끼기라는 이 하나님의 엄청난 선물, 하나님의 텔레파시를 누리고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동안 이 하나님의 텔레파시를 사모하며 집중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득히 먼 곳에 있어도 나의 심장 가장 가까이에 느껴지는, 까마득히 먼 곳에 있어도 내 마음속에 환히 보여지는, 닿을 수 없는 먼 곳에 있어도 내 손끝 가장 가까이에 감지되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만 알 수 있는 이 사랑의 텔레파시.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놓은 사람만 느낄 수 있는 이 사랑의 텔레파시를 꼭 누려보시길요. 그래서 이제 부를 노래는 김영범님의 곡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부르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